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합정에 제철 안주 차림을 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가는 중인데요. 바로 주행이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작년 사월 말에 오픈했다고 하는데 원래는 이자카야로 단품을 판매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사장님 혼자 일을 하게 되면서 이 안주 차림 메뉴로 변경을 했다고 해요. 위치는 합정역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고 가격은 일 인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내부는 전부 바석으로 되어 있는데 배경음악도 좋고 분위기가 꽤 괜찮아요. 예약은 인스타 디엠이나 전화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은 메뉴 구성이 식사 위주가 아니라 안주 코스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일 인 일 주류가 필수인데 여기서 좀 독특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 인 일 주류 기준이 one bottle이에요. 보통 일 인 일 주류라고 하면 맥주 한 잔 정도나 도쿠리 사케 파는 곳은 도쿠리도 가능한데 이곳은 만약에 맥주를 먹는다고 하면 세 잔을 일 주류로 쳐주더라고요. 여기 클라우드 생맥이 오천 원이니까 만 오천 원이 추가되는 셈이네요. 일 인에 일 보틀이라고 하니까 술 못 하시는 분들은 힘들 수도 있겠는데요. 물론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그런데 보니까 사장님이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는 건 있어요. 어찌됐건 주류 부분은 꼭 숙지를 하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어떤 안주들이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로 나온 건 술 먹기 전에 속 먼저 달래고 시작하라는 의미로 매생이 스프에 직접 구운 모찌가 나왔습니다. 모찌가 너무 뜨거우면 어쩌나 했는데 적당히 따뜻하게 나왔고 매생이 스프는 감칠맛이 잘 나고 개운하더라고요. 첫 타자로 선정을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석화와 새우인데 석화를 먼저 먹고 다음에 새우를 먹으면 됩니다. 석화 위에는 고성산 성게소가 올라가 있어요. 이거는 식재료가 다 한 맛입니다. 석화가 뭐 비리지도 않고 시원한 바다향 잘 나고 달달하거든요. 성게소도 신선해서 먹자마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익힌 새우 아래에는 참나물이 있는데 새콤달콤한 스미소가 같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간간하니 바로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이제 바로 회로 넘어가는데요. 도미 등살이에요. 껍질은 마스카와라고 뜨거운 물에 데쳐서 나왔고요. 도미는 뭐 안 찍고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숙성이 알맞게 잘 된 그 쫀득한 식감이 좋았습니다. 여기서 회는 전부 다 두 점씩 나와요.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어보라는 의미로요. 다음은 또 참돔인데 이거는 껍질을 벗겨서 다시마에 숙성을 시켰어요. 등살, 뱃살, 배꼽살 이렇게 세 부위가 나왔습니다. 다시마에 숙성시킨 게 확실히 좀 더 점성이 느껴져서 찰지긴 합니다. 그리고 배꼽살은 폰즈랑 영양부추랑 같이 무쳐서 배꼽살의 기름진 맛을 어느 정도 잡아주고요. 이건 참치 등살인데 간장이 짜지 않아서 자체적으로 아까미집게 해서 먹었습니다.
다음은 더 다양한 회들이 나왔는데 위에서부터 참다랑어 중뱃살, 대뱃살, 대뱃살 아부리한 거, 무늬오징어와 성게소, 쥐치랑 쥐치간, 연어알이랑 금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접시는 작은데 구성이 엄청 알차네요. 쥐치랑 무늬오징어 빼고는 다 기름진 생선들이라서 간장보다는 소금을 찍어 먹으라고 추천해주셨어요. 쥐치 간부터 먹어봤는데 굉장히 밀키하고 비린 것 전혀 없고 고소합니다. 조금의 거북스러움도 없고 산뜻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쫄깃한 쥐치 회랑 같이 먹으니까 이 간이 소스 역할을 해서 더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대뱃살은 지방이 많아서 와사비를 많이 올려 먹는 편이 좋고 한번 구운 건 불향이 나서 더 맛있었어요. 이 무늬오징어는 진짜 와 엄청 달고 쫀득한 식감도 좋고 여기에 성게소까지 얹어 먹으니까 대박이더라고요. 금태는 살짝 구워서 나왔는데 말해 뭐합니까? <laughs> 기름기 좋고 맛있네요. 다음은 방어 모둠이 나왔는데요.
상, 상등, 그다음 등, 배, 배꼽, 가마.
한 곳에서 방어를 이렇게 골고루 맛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배꼽살이랑 가마살은 정말 소량 나오는 부위잖아요. 배꼽살은 꼬독꼬독한 게 기름기 터지고요. 가마살도 사르르 녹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배꼽살이랑 가마살이랑 같이 먹으면 기름진 풍미는 배가 되고 상반된 두 부위의 식감이 섞이면서 더 맛있습니다. 이제 고등어 봉초밥과 고등어 회가 나와요. 봉초밥에 들어갈 밥은 앞에서 이렇게 바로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이 샤리가 보기만 해도 윤기가 잘잘 흐르죠. 고등어에 샤리 넣고 말아서 껍질을 살짝 익힌 다음에 감태에 싸서 줍니다. 고등어 회는 참깨소스에 같이 나오는데 송송 썰은 파 넣은 참깨소스랑 고등어 회 궁합이 괜찮더라고요. 봉초밥도 안에 샤리가 촉촉하고 밥알이 맨들맨들하니까 꿀떡꿀떡 잘 넘어갑니다. 이제 고기가 나오는데요.
그대로 이 굴은 저희가 통영에서 직접 컨택을 해가지고 저희 굴만 따로 채취를 해달라고 한 굴이고요. 옆에 있는 절인 배추랑 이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고추 마늘 같이 섞어드렸거든요. 간이 다 돼 있는 상태인데 부족하시면 옆에 있는 보리된장으로 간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통영산 생굴과 보쌈 고기 그리고 직접 담근 김장김치까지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굴 크기는 진짜 크고요. 고기도 부드럽고 김치는 이거는 진짜 사가고 싶더라니까요. 정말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은 국물인데 흡사 돈코츠 라멘 같죠? 웬만한 라멘집보다 더욱 열심히 끓였다고 했는데요. 여기 사장님이 원래 라멘집도 하려고 생각을 하셨었대요. 안에는 반숙 계란 그리고 스지와 감자까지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면만 마르면 바로 라멘 각이고요. 술 먹다가 국물이 필요했는데 때마침 나오니까 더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꼬막국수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합정에 있는 주행에서 식사를 해봤는데요. 안주 차림이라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술안주하기 좋은 횟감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횟감은 선도도 좋고 숙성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다른 음식들도 맛있고 나무랄 데는 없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인 일 주류 정책이 다소 높은 감이 있어서 술을 못 드시거나 조금밖에 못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부담이 있을 것 같고 코스는 변동이 있을 순 있지만 해산물 위주라서 날것에 약한 분들도 쉽게 방문하기는 힘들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아, 그리고 회를 계속 입에 때려 넣는 느낌이라서 중간에 장국이라든지 국물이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재료의 퀄리티가 좋으니까 영상 보시고 취향에 맞다 싶으시면 꼭 방문해보세요. 맛있는 음식을 손님들에게 배불리 먹이고 싶은 사장님 마인드가 좋은 곳이거든요. 그럼 오늘도 저와 맛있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